안녕하세요. 주말마다 떠나는 나봉봉입니다. 37살인 저는 또래에 비해 어려 보인다는 소리를 자주 듣는데요. 오늘은 그런 저의 찐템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. 첫 번째, 제일 중요한 세안인데요. 저는 평소에는 선크림 외에는 화장을 잘 하지 않습니다. 사실 지우는 게 귀찮기도 하고요. 그리고 지울 때 먼저 클렌징 워터, 바이오더마 제품이고요.
다들 잘 아시는 클렌징 워터인데요. 저만의 사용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이건 집에 있는 여분의 약통에 소분을 한 건데요. 이걸 피부에 몇 방울 떨어뜨려 손으로 살살 문질러서 씻어내줍니다. 아이 메이크업을 한 날에는 적신 화장솜을 눈 위에 올려놓고 손으로 살살 닦아내줍니다. 다음은 마녀공장 퓨어 클렌징 오일인데요. 올리브영 행사 때 기획 세트로 나온 제품을 주로 구입합니다.
저는 코 쪽에 블랙헤드가 좀 거뭇거뭇하게 있는 편이라서 이걸로 부드럽게 롤링한 후 미온수로 씻어냅니다. 이 제품 마녀공장 블랙헤드 패드란 제품인데요. 일주일에 한 번씩 이 패드로 피부를 쓱 닦아서 각질 정리를 해줍니다. 그러면 화장이 훨씬 더 잘 먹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지금처럼 건조한 날씨에 세안 후에 제가 꼭 하는 게 바로 이 오트밀 가루입니다.
준비물은 오트밀가루, 우유, 화장솜입니다. 우유에 가루 한 티스푼을 넣고 녹을 때까지 잘 섞어줍니다. 화장솜을 앞, 뒤로 잘 적셔줍니다. 그리고 팩하듯 얼굴에 올려준 뒤 15분에서 20분 후에 미온수로 씻어내줍니다. 우유가 흐르기 때문에 수건을 꼭 받쳐주세요. 이 번거로울 땐 세안 후 가루를 물에 적셔 손으로 녹인 후 얼굴에 마사지하듯 펴 바른 후 미온수로 씻어내줍니다.
다음은 스킨케어 제품으로 넘어갈게요. 저는 사실 화장품이 그렇게 많진 않아요. 근데 제가 워낙 건조한 피부라서 요즘 잘 쓰고 있는 제품이 이 오하이오후 워크 원더스 토너, 일명 버블 토너라고도 불리는데요. 이렇게 공병에 따라서 펌핑을 해주면 이렇게 거품이 나와요. 그래서 이 거품을 얼굴 위에 도포해주고 기다려주면 쫙 흡수가 되면서 굉장히 촉촉해지는 제품입니다.
이걸 쓰면은 저는 당김이 덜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 제품도 추천드립니다. 바디 제품, 아이들과 같이 쓰는 제품인데요. 이거는 남윤의 제품인데요. 정말 제가 남윤의 제품을 이것 말고도 굉장히 다양하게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. 일단 아이보들 로션. 발림성과 촉촉함도 되게 좋지만 저는 이 향이 너무 좋아서 제가 제 몸에 <laughs> 듬뿍듬뿍 발라주고 있거든요. 그리고 가장 좋은 이 CCP 크림.
호호바 100% 오일입니다. CCP 크림을 손이나 몸에 펴 바르고 오일 한두 방울 정도를 섞어서 발라줍니다. 보습 효과가 훨씬 더 극대화된답니다. 다음은 수건인데요. 저는 잘 때 베개를 쓰지 않습니다. 이 습관은 7년째 유지 중이고요. 사용법은 펼친 수건을 반으로 접고 또 한 번 반으로 접어주어 이대로 베고 주무시면 됩니다. 수건은 자주 갈아주시는 게 좋고요. 이 습관 덕분인지 저는 또래에 비해 목주름이 없는 편이랍니다.
오늘 저의 동안 찐템 리뷰가 도움이 되셨나요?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!
끝나다.